이븐 알렉산더 박사는 오십사 세의 나이에 급성 세균성 수막염에 걸려 칠 일간 혼수 상태에 빠졌으며 의사들은 그가 뇌사 상태에 있을 때 뇌스캔을 통해 그의 뇌가 완전히 기능이 멈춘 것을 확인했었다고 증언하였다. 보고된 임사체험들의 상당수는 잠깐 심장이 멈추었을 때 발생했다. 이 경우 혈액의 산소 공급을 회복시키면 대뇌 신피질은 크게 손상되지 않는다. 하지만 저자의 경우에는 대뇌 신피질이 이미 꺼져버린 상태였다고 한다. 물리적 뇌의 한계에서 벗어나 완전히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의식의 세계와 직면하게 된 것이다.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나타났다. 그것이 천천히 돌면서 황금빛의 새하얀 빗줄기들을 바람에 따라 내 주위의 어둠은 점점 부서지면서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다. 최고로 화려한 음악이 들리고 빗줄기들이 여기저기에 황금색을 띠고 있었다. 그런 후 빛의 중간에는 열려있는 구멍이 있고 아래로는 지구가 보였다. 마치 부모님이 내가 아주 어릴 때 몇 년간 살았던 장소로 데려다준 듯한 느낌이 들었지만 내가 알지 못하는 장소였고 아주 오랫동안 날아다녔다.